안녕하세요 여러분, 왼다솜입니다. 여러분 되게 오랜만이죠? 저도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요. 지금 이렇게 야심한 시각인데도 불구하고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바로 제가 정말 애정하는 브랜드인 롬앤에서 뉴트럴 누드 컬렉션으로 신상이 나왔다는 겁니다. 일단 저는 여름 cool pale tone인데 내돈내산으로 cool 계열의 그런 mute한 색상들의 제품을 구매를 이번에 해보았고요. 네일부터 블러셔, 섀도우, 립까지. 이건 안 살 수가 없잖아? 지금 보시는 메이크업도 롬앤의 제품들로만 해본 거고요. 아직 이게 신상이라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이제 뭐 인터넷에 쳐봐도 그렇게 색상 리뷰가 많지 않아서 진짜 이 색깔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해가지고 바로 올리브영 당일 배송으로 해가지고 무려 10만원치를 <laughs> 질러버렸습니다. 또 마침 올리브영 당일 배송으로 해가지고 시키면 지금 10월 패키지를 또 이렇게 선물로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것도 좀 이따 뒤에 보여드릴게요. 바로 리뷰 보러 가시죠. Go go! 일단 제가 첫 번째로 리뷰해볼 제품은 바로 롬앤의 Better Than Cheek인데요. 일단 이름은 롬앤 Better Than Cheek No. 2 바인 누드. 색깔도 이 블러셔 색상이랑 똑같이 맞춰가지고 뭔가 좀 한 번에 알아볼 수 있는 느낌? 중요한 거는 이거를 올리브영에서 바로 구매를 하시면 이 브러쉬도 같이 주는데요. 이렇게 블러셔 브러쉬가 납작하게 이렇게 있는 거는 저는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었거든요. 과연 이게 잘 볼에 분포가 될까? 이게 오히려 둥근 것보다 얇은 편은 또 아니라서 얘가 되게 색상을 잘 먹어요. 자기가 분포하고 싶은 부위에 조금 균일하게 잘 분포할 수 있는? 그리고 모 재질 자체도 굉장히 좋았어요. 지금 진짜 보들보들해가지고 계속 이렇게 만지고 싶거든요. <laughs> 이렇게 세트로 해서 8,400원입니다. 그럼 사야지. 10,000원도 안 되는데. 일단 색상 자체가 굉장히 밀키해요. 밀키한데 너무 또 둥둥 뜨는 그런 흰기 가득한 밀키가 아니라 회색기가 많이 좀 들어가가지고 딸기 우유 색상에 이제 오디기가 한 스푼 더해지고 회색기가 한 스푼 더해진, 그래서 좀 무드 있는 그런 가을에 맞는 그런 메이크업을 할 수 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롬앤 블러셔나 그런 섀도우 자체들이 입자가 굉장히 고와요. 그래서 텁텁하게 뭉치는 것 없이 가볍게 올라가거든요. 지금 제가 사용한 것도 이 제품인데 과하지 않게 잘 물들듯이 올라간다 해야 되나? 그리고 요철도 좀 잡아주는 게 있어서 파우더 역할도 조금 해준달까? 그래서 롬앤이 진짜 이 소비자들의 취향을 저격하는 게 뭔지 잘 아는 것 같아. 배운 변태라고도 하죠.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짜잔!
롬앤 제로 매트 립스틱이랑 롬앤 듀이풀 워터 틴트입니다. 이것도 이번 가을 시즌 컬렉션으로 새로 나온 컬러들만 제가 가져와 봤는데요. 그 중에서도 살짝 쿨쿨한 색상들만 가져와 봤습니다. 일단 롬앤 제로 매트 립스틱부터 살펴보면 이거는 롬앤 제로 매트 립스틱 22 모브 빈즈입니다. 일단 케이스부터 굉장히 무광이라서 그런가 더 고급진 느낌이 있죠. 그리고 이렇게 열어봤을 때 롬앤의 음각이 이렇게 새겨져 있고요. 통 색깔도 이 안에 있는 내용물 색상이랑 비슷하게 케이스 색상도 뽑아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색상들을 되게 잘 파악할 수 있는 게 좀 편리했고, 다들 아시겠지만 롬앤 제로 매트 립스틱 자체가 굉장히 가볍게 발리는 걸로 유명해요. 근데 저한테는 좀 안 맞았는지 이제 전에 썸띵 같은 경우에는 되게 입술에서 들뜨는 감이 있어서 지속력이 정말 아쉬웠거든요. 이번 거는 지속력은 물론이고 색상도 정말 <laughs> 장난 아니면서 굉장히 좀 오래가는 느낌? 색상 같은 경우는 공홈에서는 되게 베이스로 깔기 좋은 그런 색상인가? 이렇게 좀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진해요. 진한 색상들을 좀 불호하는 분들은 당황을 할 수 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데일리로 바르기 너무 좋은 색상이란 거. 딱 그냥 립스틱 색깔만 봤을 때는 팥죽 색깔이라고 보면 되는데 발색을 했을 때는 살짝 브릭 로즈? 살짝 팥죽기가 살짝 들어간 그런 너무 딥하지 않아서 좀 데일리하게 잘 바를 수 있는 분위기 있는 색상의 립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주름 사이도 굉장히 잘 메꿔주면서 그래서 더욱 지속력이 오래가고 입술이 좀 전체적으로 균일하게 각질에 들뜸없이 발리는 그런 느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듀이풀 워터 틴트, 롬앤 듀이풀 워터 틴트 C3 커스터드 모브인데요. 케이스가 이렇게 반딱반딱거려요. 글로시한데 착색도 정말 잘 되고 발색도 그만큼 잘 돼서 뭔가 립스틱이랑 글로즈의 중간에 가장 잘 유지하고 있는 제품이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요. 팁은 사각형의 팁인데 중간이 살짝 좀 움푹 파여 있어서 이제 그게 내용물을 잘 머금어가지고 균일하게 분포될 수 있는 색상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맑아요. 로즈인데 정말 물을 좀 섞어서 좀 풀어진 듯한 정말 맑고 투명한데 둥둥 뜨지 않는 그런 느낌? 그래서 너무 글로시하지 않으면서도 착색도 너무 잘 되고 지속력도 그만큼 정말 최고였고요. 이제 MLBB나 그런 좀 분위기 있는 무드에 너무 엄한 색깔이거나 너무 탁한 색깔들이 안 어울려서 좀 고민이 되셨던 분들한테는 추천하는 제 one pick입니다. 그리고 이거의 진가는 이 롬앤 제로 매트 립스틱이랑 같이 발랐을 때 최고라는 점. 롬앤 하면 립이다.
자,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롬앤 베러 댄 아이 팔레트 06 피오니 누드 가든인데요.
22,900원입니다. 올리브영에서 구매를 하면 이렇게 세트로 줘요. 이거는 롬앤 Glasting Water Gloss인데요. 이렇게 같이 세트로 하는데 22,900원. 롬앤이 진짜 남는 거 없이 장사하는 것 같아. 색상 자체는 10가지가 구성이 되어 있는데 하나 버릴 게 없어. 보시면 거의 다 이게 좀 회색기랑 흰기가 섞인 베이스 색상부터 포인트 색상부터 glitter, shimmer shadow 이렇게 다 있거든요. 일단 윗줄은 핑크 계열이고요. 아랫줄은 브라운 계열. 되게 눈에서 겉돌지 않고 되게 스며들듯이 부드럽게 발리는 제형이고 너무 팝한 색깔이 아닌 자연스럽게 음영을 주고 싶다, 이런 분들에게 좋은. 맨 윗줄부터 설명을 하자면 Icy Mist, 화이트랑 핑크색 펄이 섞인 펄 shadow인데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고요. 정말 daily 메이크업에 딱인. 페리 브라이 같은 경우에는 그냥 skin tone 색깔인데요. 너무 많이 올리면 눈이 좀 부해 보이는 느낌이 있을 수가 있어서 베이스로 진짜 얇게. 그리고 피오니 브러쉬. 이게 진짜 딸기 우유 핑크 색상인데 회색기가 들어갔고 굉장히 매력적인데 울먹이는 듯한 눈? 버블 핑크. 이 버블 핑크 색상이 진짜 제 심장을 완전 쥐어짜냈거든요. 그냥 연한 파스텔 톤의 바이올렛 색상의 shadow에 회색기가 좀 들어갔고 화이트랑 핑크 펄이 이렇게 미세하게 박혀있어요. 그래서 이거 하나만 그냥 눈두덩이 슥슥 해줘도 되게 뭔가 좀 꾸민 듯한 느낌? 그리고 오키드 나잇. 음영을 deep하게 줄 수 있는데 좀 너무 진하거나 탁해 보이지 않아서 굉장히 잘 쓸 수 있었어요. 샤인 데우? 다이? 데이? 뭐 어쨌든 <laughs> 공홈으로 봤을 때는 좀 노리끼리한 펄 shadow로 보일 수 있는데 실제로 봤을 때는 베이지 톤 펄 shadow에 coral과 핑크색의 펄들이 합류돼서 스틸라의 키튼 카르마 그거의 정말 연한 버전 샤디 베이지는 티가 정말 안 나요. 발랐는데 발랐나? 싶을 정도로 색깔이 그만큼 뭔가 살구빛이 많이 나가지고 이것도 베이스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쿨베이. 쿨베이는 이제 여기서부터 조금 어두워지는 음영 색깔들인데 코코아 색깔인데 거기다가 우유를 좀 많이 탔어요. 더스크 브라운은 보라보라한 느낌이 약간 있다. 그래서 뭔가 cool tone들한테 정말 적합한 음영의 색이지 않을까. 엄버우드 이런 진한 색상들은 좀 이렇게 좀 blending했을 때 뭉치는 감이 무조건 있거든요. 근데 롬앤 같은 경우는 입자가 너무 고와서 진짜 하루 종일 진짜 눈 떼고 싶을 정도로 blending이 너무 잘 돼가지고 이 삼각존이나 그런 거를 채울 때 굉장히 음영의 역할을 톡톡히 했던, 그래서 이 10가지 색상 다 버릴 게 없어서 이제 어디 놀러 간다, 여러 가지 shadow들을 막 챙길 필요가 없이 이 한 개만 딱 챙기면 이제 그냥 메이크업 끝. 이거는 롬앤 Glasting Water Gloss인데요. 03 페어리 샤베트. 저 같은 경우는 틴트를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이제 한 가지를 오래 못 써요. 그래서 이런 미니 lip들 같은 경우는 저한테는 오히려 좋은 거죠. 실제로 보면 이렇게 좀 되게 진한 연보라 색깔로 발색이 될 것 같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미세하게 연보라 색깔과 핑크색 펄들이 함유돼 있어요. 그래서 입술에 올렸을 때 이게 살짝 plumping 효과도 있어가지고 좀 입술이 통통하게 쏴한 느낌이 들면서 볼륨감이 있어 보이는, 딱 뭔가 끈적끈적거리지 않고 너무 기름지지 않은, 그리고 작아서 휴대성도 좋아. 롬앤 한올 쉐이드 라이너 07 크리미 베이지입니다. 이게 여러 가지 색상들이 정말 많았는데 애교살 바르려고 샀어요. 여러 가지 살구 색깔의 섀도우 라이너들을 많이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해봤는데 너무 펜이 커서 밑으로 삐죽삐죽 뛰어나와가지고 좀 지저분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이 롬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얇아요. 심이 굉장히 얇고 뻑뻑한 감이 전혀 없고, 그 이름 뭐지? 이름 기억 안 나네. 되게 그 돌려 쓰는 그런 매끈매끈한 크레용 같은 게 있었는데 그 느낌이에요. 진짜 매끈매끈하게 발리는데 블렌딩도 정말 잘 돼가지고 애교살을 했을 때 애교살이 자연스럽게 뽕긋하게 올라오는 느낌. 뽑다가 이제 부러질까 봐 <laughs> 겁나가지고 끝까지 못 뽑았는데 내용물이 더 있었습니다. 7,900원인데 그만큼의 양을, 색상 자체도 굉장히 너무 희지도 않으면서 또 너무 베이지지 않으면서 자연스럽게 입체감을 줄 수 있는, 바로 펴주고 나서 이제 몇 초도 안 돼가지고 이게 픽스가 돼버려요. 이렇게 막 문대도 잘 안 번져요. 기회가 된다면 다른 색상도 구매를 해가지고 눈두덩이에 사용해보고 싶습니다. 너무 괜찮아요. 자, 그리고 네일 색깔을 보여드릴 건데요. 롬앤 무드 페블 네일 오로라, 베어피치, 누가로즈. 일단 저는 세 가지를 구매를 했습니다. 지금 제가 딱 손에 바르고 있는 이 색깔. 살짝 복숭아 색깔인데요. 살짝 봉숭아 물들이면 손톱에 나오는 그런 색상이잖아요. 그런 탁한 주황 색깔 색상인데 탁하지 않고 맑게 올라가는 느낌이라서 오히려 굉장히 좀 가벼워서 전 좋았어요. 까지는 것도 별로 없었고 광택감이 이거 하나만 발라도 진짜 장난이 아니었었거든요. 케이스도 너무 예쁘고 롬앤은 통이 예뻐서 이제 모으는 재미도 있는 것 같아. 베어피치 색깔이랑 좀 비슷해 보이겠지만 베어피치에서 핑크빛이 조금 추가된, 근데 너무 채도가 높지 않아서 촌스럽지 않고 가을에 딱 진짜 잘 바를 수 있는 그런 색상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제 네일 같은 경우는 집에서 하면 냄새가 진짜 독하잖아요. 그런 것도 별로 없었고 되게 묽어서 되게 잘 발렸어요. 마르는 것도 진짜 빨리 마르고 뭐 top coat 이런 거 바를 필요 없이 이거 하나만 발라도 진짜 반짝반짝 광택이 나니까 진짜 네일도 맛집이야. 한 번 발랐을 때는 시스루를 씌운 듯한, 본인의 손톱 색상이랑 잘 어울려지면서 이제 색깔이 연하게 물들어진 듯한 느낌으로 올라가고 2coat, 3coat부터 해서는 이제 색상이 확연하게 드러나는데 너무 탁하지 않게 올라가면서 정말 맑게 물든 느낌으로 손톱에 딱 이렇게 올라가요. 오로라 색깔은 진한 보라색으로 발색될 것처럼 나오는데 이게 펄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그렇게 색깔이 보이는 것 뿐이고 실제로는 투명색의 네일에 보라 색깔과 골드 펄이 같이 섞여서 들어가서 이렇게 보이는 것 뿐이고요. 실제로는 이렇게 탁하게 발색이 안 됩니다. 이거는 진짜 단독으로 바르는 것보다 다른 네일이랑 섞어서 합쳐서 믹스해서 발랐을 때 가장 진가를 발휘하는 네일이지 않을까. 진짜 예뻐요.
너무 그냥 one tone으로만 발랐는데 너무 손톱이 심심하다 이럴 때 이 오로라 딱 하나만 한 번만 딱 얹어줘도 느낌이 바로 확 바뀌니까 촌스러운 그런 반딱반딱한 그런 옛날 디스코 네일이 아니라 이제 은은하게 감성을 줄 수 있는 손톱에 가을이 올 수 있는 <laughs> 그런 느낌. 자, 이렇게 롬앤의 뉴트럴 누드 컬렉션 신상 제품들을 한번 제가 리뷰를 해봤는데요. 이 늦은 시간에 카메라를 보고 말을 막 하려니 말이 잘 안 나오는 것도 정말 있어서 그 부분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근데 진짜 그만큼 예뻐서 바로 가져와서 이거를 진짜 영상 찍어야겠다 싶을 정도로 제품 구성력 자체가 너무 좋았고, 중요한 거는 여러분, 저는 올리브영 당일 배송으로 시켰는데 10만 원 정도 가까이 구매를 하시면은 이 기프트 세트를 올리브영에서 줍니다. 공짜로. 샘플이 이만큼이나 들어있어. 미쳤어요. 진짜 이 안에 제가 살까 말까 고민했던 그런 제품들의 샘플이 다 들어있어가지고 여기서 이제 한번 사용해보고 괜찮으면 바로 구매를 갈길 수 있는, 그래서 올리브영 가서 직접 보고 구매하시는 것도 괜찮겠지만 난 그럴 시간이 없고 좀 제대로 된 발색이나 그런 색상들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을 한번 보시고 올리브영 당일 배송으로 구매를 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 <laughs> CJ 포인트가 있으신 분들은 더욱더 그러시면 괜찮겠죠. 저는 CJ 포인트까지 사용해가지고 아주 알차게 구매를 했습니다. 아무튼 되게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을 드리려고 했는데 하다 보니까 그게 안 되네요. 영상이 재밌으셨으면 종종 찾아와가지고 영상 구경 한번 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럼 오늘의 리뷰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뵐게요. 안녕! 이제 누디가 한 방울 더 들어가가지고 다섯 번째로 리뷰할 롬앤의 마지막 제품은, 아, 말이 안 나오네 오랜만이니까.